요즘 들어 집에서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를 볼 때 이상하게 끊기거나 속도가 잘 안 나온다고 느낀 적이 있는 건 혹시 나뿐인가 라고 생각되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놓치지 말고 끝까지 봐주세요. 일반적으로 인터넷이 느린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내 컴퓨터가 현저하게 똥컴이거나 인터넷 업체가 문제인 경우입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내 컴퓨터가 똥컴인 걸 누구에게 따질 수 있을까요? 당연히 컴퓨터 문제라면 아주 쉽고 단순하게 컴퓨터만 바꾸면 해결되며 요즘 컴퓨터들 대부분이 상향되어 있어 인터넷 속도가 컴퓨터 때문에 느려지는 것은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인터넷 업체가 문제인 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최근 잇섭 사건만 예시로 보아도 월 십만 원에 달하는 요금을 내는 잇섭 인터넷도 저렇게 마음대로 쏘아대는데 우리 집이라고 안전할까? 당연히 우리 집은 잇섭보다 심하면 심했지 제대로 된 서비스 될 리가 만무합니다. 자, 그럼 순서대로 일단 우리 집 인터넷 속도부터 측정을 해보도록 합시다. 인터넷 속도를 측정하는 여러 사이트가 있겠지만 가장 오피셜한 사이트는 엔아이에이 스피드 인터넷 속도 측정 사이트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사서 사이트가 아닌 행정안전부 산하의 준정부기관으로 전문성과 신뢰성을 갖춘 사이트로 대다수의 인터넷 설치 기사님들이 기가급 인터넷 속도 측정 시 사용하는 사이트이니 믿을 수 있습니다. 속도 측정을 끝냈다면 이 느려 빠진 인터넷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하는 몇 가지 팁을 공유하겠습니다. 가장 간편한 방법으로는 제어판의 네트워크 및 공유센터에 들어가서 어댑터 설정 변경 화면에서 로컬 또는 무선 네트워크를 잠시 사용 안함으로 돌렸다가 몇 초 후 재활성화시켜서 리셋합니다. 그 다음 명령 프롬프트에서 디엔에스 캐시를 정리하는 것인데 씨엠디 닷 이엑스이를 실행시키고 명령문을 입력한 뒤 캐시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신경 쓸 부분은 내 컴퓨터에 설치된 프로그램 중에서 인터넷 연결을 조절 및 차단 또는 인터넷과 많이 연결되는 프로그램을 삭제 또는 끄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백신이나 보안앱 등이 있으나 이는 컴퓨터를 지키기 위한 프로그램이므로 웬 채굴 프로그램이 깔려있지 않은지나 확인해보고 정리하도록 합시다. 앞서 알려드린 많은 팁들을 다 적용했음에도 인터넷 속도가 여전히 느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마지막으로 추천할 방법은 바로 통신사를 바꾸는 것입니다. 알다시피 통신사는 가입할 때마다 사은품을 지급하며 약정기간이 지난 이후 계속해서 이를 연장하더라도 별다른 혜택은 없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처음 설치하면 속도가 매우 빠르다가 서서히 느려지는 것을 대다수가 경험했을 텐데 인터넷 속도를 가장 빠르게 하는 쉬운 방법은 바로 새로운 인터넷 서비스를 신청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디서 가장 빨리 또 가장 많은 사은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마산너구리는 진리의 고마워 아이티를 추천하겠습니다. 많고 많은 사이트 중에서 굳이 고마워 아이티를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대표적인 통신 삼 사 서비스를 모두 신청할 수 있으며 그 어떤 사이트와 비교해도 가장 많은 사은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고민할 것 없이 고마워 아이티로 달려가면 됩니다.
또한 우리 집 인터넷 속도에 대한 고민이나 당일 설치 가능 여부 등을 확인하고 싶다면 수십 명의 전문 컨설턴트가 상시 대기하고 있으므로 전화 및 온라인 문의 한 번이면 전문가가 세세하게 우리 집을 기준으로 가장 적절하게 인터넷 서비스를 추천해줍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스러운 것이 바로 현금 사은품을 제공하는 것인가? 그렇다면 언제 하는가? 가입만 해놓고 도망가는 거 아닐까 하고 걱정하시겠지만 고마워아이티는 무려 삼 년 이상 운영되고 있으며 현금 사은품 인터넷 설치 당일 현금으로 입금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믿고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공식 카페 회원수만 이십팔만 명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금 사은품 외에도 매일같이 다른 이벤트들로 추가적인 혜택을 기대해 볼 수 있으므로 인터넷 속도가 고민되는 분이라면 지금 고마워아이티를 알아보겠습니다.